자, 이제 미정계수 결정인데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. 자, 세연아 여기 봐. 여기 집중해. 세연아. 응, 집중해. 자, 미정계수 결정은 정말 중요하죠. 근데 미정계수 결정은 딱 두 가지만 나온다라고 보면 되고 대부분 영분의 영꼴이라고 보면 됩니다. 우리의 목적이 뭐예요? 어느 한쪽이 대입을 해서 영이 되면 나머지 한쪽도 영이 된다. 이 개념을 이용하는 거잖아. 그리고 루트 있으면 거의 유리화, 루트 없으면 인수분해입니다. 근데 루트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나와. 그리고 이거 아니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. 자, 요거를 이용하는 게 십삼 번 스타일의 문제입니다. 요거를 이용하는 게. 그 다음에 요 놈을 이용하는 게 이제 수능이나 모의고사, 이 두 개는 수능하고 모의고사에도 정말 잘 나오는데 쉽게 나옵니다. 요거는 십삼 번이고 요 놈이 십사 번 스타일의 문제입니다. 자, 십삼 번에 이 번을 하나만 해보면, 자, 루트가 있으니까, 자, limit x가 얼마로 갔을 때, 자, 일로 갔을 때 다 알 거야. 쉬운 문제니까. 자, x 플러스 a, 자, 빼기 b분의, 자, x 마이너스 일이 육이 됩니다. 자, 문자 몇 개예요? 두 개죠. 그럼 우리 루트 나왔으니까 얘 백 퍼센트 유리화 시킬 거고, 자, 대입하니까 분자가 영이 되면 일을 대입했을 때 분모도 얼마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되니까 이게 요 꼴이죠. 요게 요 꼴이죠. 그러면 이제 분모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얼마? 루트. 우리는 이 상태에서 유리화를 시키는 것보다는 문자를 최소화 시킨 다음에 유리화를 시키든 뭐를 식을 변형시키는 게 낫죠. 음, 문자는 적은 게 좋잖아. 그래서 대입하게 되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영이 되니까 따라서 b는 얼마가 돼? b는 루트, 자, 일 플러스 a가 되면서 식 하나 나오고 요 놈이 얼마로 바뀌는 거예요? 요 놈이, 자, 루트에 얼마로? 일 플러스 a로 바뀌면서 요 극한값이 육이 된다로 해서 문제가 바뀌어버려요. 됐니? 됐니? 영분의 영꼴의 가장 기본적인 패턴, 대입해서 어느 하나가 영이 되면 나머지 하나도 영이 된다 해서 문자 줄였고, 그 다음 단계 뭐예요? 루트 있잖아. 뭘 시켜? 식이 계산이 되면은 그걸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계산이 안 되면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돼. 근데 루트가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유리하겠죠. 왜? 일을 대입하면 좋은데 대입하면 얘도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니까 영분의 영꼴이 안 사라져. 그러니까 답을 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, 아, 루트가 있는 걸 보니까 얘는 뭘 시키겠다? 바로 유리화를 시키겠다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루트 시키면, 자, 얘 유리화 시키면 어떻게 되죠?
플러스를 곱하니까 x 플러스 a 마이너스가 되니까 바로 x 마이너스로 되는 거 이해돼? 바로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? 자, 여기에는 루트 자, x 플러스 a 유리화를 시켰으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극한값 바뀌죠? 근데 이제 얘가 x가 일을 향해 가니까 우리의 목적은 얘를 제거하는 게 목적이잖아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거가 되고 맘 놓고 대입을 하니까 루트 일 플러스 a가 몇 개? 두 개. 그러니까 두 배 루트 일 플러스 a가 되면서 요놈이 육이라는 식이 최종적으로 나오고 얘 약분하게 되면 삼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a 값은 얼마가 돼? 팔. 그럼 a가 팔이면 당연히 b는 얼마예요? 사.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. 쉽죠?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겁니다. 자, 얼마나 이해되니? 얼마나 이해되니? 다 배웠던 거야. 세연아 이해 좀 되니? 이해해야 됩니다. 다이씨 이해돼? 저거 뒤에 처박혀 있어가지고 도대체 좀, 좀 당겨서 이- 너 앞으로 여기 앉아. 신경을 못 썼네. 자, 넘어가도 돼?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정말 중요하죠. 자, 십사 번은 지워도 되니? 자, 그 다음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되면서 자, 십사 번의 문제풀이는 자, 가. 자, 힌트를 주자면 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. 가는 무한대로 가죠. 얘는 차수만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가를 통해서 얻어낸 결론은 뭐냐? 가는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다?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다? 이 차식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다? 그러니까 얘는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식을 알아낼 수 있어. 이거 하나만 알아낼 수 있습니다. 그럼 가는 다 써먹었어. 자, 미지수 몇 개? 미지수 몇 개예요? 두 개죠? 나머지는 전부 다 나를 통해서 구해낼 건데, 자, 우리 나 <clears throat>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역시 미분계수 이용할게요. 자, 인수분해하면 얼마가 돼? x 자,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, 자, 요 놈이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얼마다? 자, 이입니다. 빨리 풀 겁니다. 자, 여기서 <clears throat> 우리 항상 두 가지 조건 알아내죠. 자, 첫 번째 얼마? 에프 삼이 영이다 이거 알아내죠. 에프 삼이 영이다 이거 알아내죠. 왜? 대입하면 영이 되면 여기도 대입하면 영이 돼야 돼. 그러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쓰는 건 좋지 않죠.
왜? 에프 삼이 영이란 얘기는 삼을 뭐로 가졌다는 얘기야? 근으로 가졌다는 얘기지. 그럼 근으로 가졌다는 얘기니까 요 놈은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하는 게 편합니다. 이렇게 하는 게. 이렇게 하는 게. 자, 그런데 일단 자, 이렇게 두고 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은데 미분계수를 이용할 거니까 자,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로 이용하고 첫 번째 에프 삼은 영이죠. 자, 그 다음에 보여? 두 번째가 뭐예요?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두 번째 식은 자, 에프 삼이 영이니까 요 놈은 자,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살짝 이렇게 바꿉니다. 엑스 마이너스 삼에 에프엑스 빼기 에프 삼으로 써도 상관없겠죠. 왜? 에프 삼이 어차피 얼마니까? 영이니까. 그리고 얘네들이 바꿨으니까 x 플러스 일이 되면서 요, 요게 뭐가 되는지 보여요? 이게 뭐가 돼? F, F prime 삼이 되죠. 요거 많이 배웠던 거 미분계수의 정의. 어차피 미분계수는 이번 시험 범위니까. 그러면 얘가 사라졌으니까 맘 놓고 대입하면 이 값은 얼마가 돼? 사. 이쪽으로 대입 곱하니까 팔. 따라서 F prime 삼은 얼마다? 팔이다. 이 두 개의 식을 얻어냅니다. 미분계수에서 많이 했죠. 그래서 이제 에프 삼은 영이니까 자, 요 놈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고 미분한 다음에 삼 대입해서 팔이라고 해서 얘네들 뭐로 풀어내면 돼? 연리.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좋아. 이렇게 푸는 게. 다시 눈만 깜빡이지 말고 이해돼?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 이거 보여? 솔직히 이해돼 안 돼? 이해돼 안 돼? 우리 미분계수 F prime A의 정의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공식이 있고 limit x가 a로 갈 때 공식이 있는데 이건 limit x가 a로 갈 때 공식을 쓴 겁니다. 그 다음에 삼 대입해서 곱해서 prime 값 얻어내는 게 이게 훨씬 더 쉬워요. 빠르고. 꼭 이렇게 풀어. 은희야 이해되니? 이해되죠? 뭐가 이해 안 돼?
네?
음, 나머지 애들은 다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두 개 정도 안 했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가 대소관계고, 이제 안 한 것 중에 대소관계 안 했고, 대소관계 워낙 쉬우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도형의 활용을 안 했습니다. 네. 특히 거기 십팔 번에다가 정말 큰 별표를 치고 신사고 여기 많죠. 신사고하고 미래에는 이게 교과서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반드시 달달달달 얘는 외워야 됩니다. 문제. 자, 이제 대소관계가 뭐냐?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자, 대소관계 어떻게 돼요? 당연히 누가 더 커? 얘가 더 크죠. 상식적으로. 그런데 여기에 이제 limit를 붙입니다. 뭐 무한대로 갈 때 여기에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을 붙이면 얘 극한값은 얼마예요? 영이고 얘 극한값도 영이 되니까 크거나 같다가 돼. 등호가 붙습니다. 등호가. 그래서 뭘 의미하는 거냐? 만약에 에프엑스가 자, 지엑스보다 크지만 여기 이제 limit 얘는 무한대로 갈지 a로 갈지 모르니까 자, 극한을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극한을 붙이게 되면은 여기에 등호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이 등호를 이용해서 우리가 극한값을 구할 거고, 근데 이제 얘를 활용하는 게 뭐냐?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어요. 있고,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여기 사이에 있는 임의의 값입니다. 뭔지는 모르지만. 근데 이제 나는 이 극한값을 구하고 싶어. 그러면 다 limit를 취하게 되면 다 limit를 취하게 되면은 무한대 무한대 극한값을 취하게 되면 여기에 뭐가 붙는다? 이렇게 등호가 붙는다고 그랬죠. 그리고 얘 극한값 얼마예요? 일이고 얘 극한값도 일이니까 당연히 얘 극한값도 얼마가 된다. 이게 논리야. 이 대소관계를 이용하는 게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이제 도형의 응용만 특히 십팔 번 중심으로 해서 설명만 하면 끝납니다. 십팔 번은 워낙 중요하니까. 그래서 이거 내일 해줄 거고, <clears throat> 자, 뒤쪽에 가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십팔 번부터 자, 천천히 한번 풀어봅시다.